안녕하세요 튜브들, 텔론입니다. 오늘의 볼 챔피언은 쓰레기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너무 정성만 해가지고 쓰레기 같은 거 한번 가져왔습니다. 그냥 극한의 뉴메타고요. 탑베이가입니다. 탑베이가인데 뭐가 극한 뉴메타야 할 수 있는데 이름하여 스택만 쌓는 베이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스택만 쌓지 그럼 뭘 해야 할 수도 있는데 빌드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착취 가고 강심 가고 연운 가고 베이가 패시브 스택 쌓고 해가지고 오만 가지로 개억지 스택을 쌓는 미쳐버린 베이가. 하지만 그 라인전을 버티고 난다면은 괴물이 될 수 있어요. 괴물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은 요 딱으로 들어주시고요. 아우, 룬만 봐도 그냥 똥냄새가 자글자글하죠. 웬만해선 절대 하지 마십시오. 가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얘들아 가자. 아이씨, 형은 그냥 보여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음, 그래 그래. 형 쉬워. 착취. 착취 두 번에 마순팔 한 번 쌓고 연운 십팔 스택 레전드 존버의 결집까지 가서 스택 쌓았어야 되는데 아쉽구만. 근데 깨달음은 얻어야 돼. 어, 체력 체력 체력
도망가지 마!
체력 체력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한 대만 더.
도망가지 마!
오잉? 오잉? 아 까비. 아 빨리 씨발 죽여줘 저거.
어?
오잉? 착취 평 더블유. 감사합니다. 착취 열한 번 쌓았고 난 몰라. 술감신까지 가고 강신가 이씨. 그냥 이대로 강신 가버리면 망해. 평타 나이스. 한 대만 더 주세요.
도망가지 마!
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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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평타! 가라테! 레드 꿀 다 뽑았다. 아! 이거 빼주세요. 얘가 신스킨 거리가입니다. 거리가 진짜임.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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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도망가지 마!
초가스와 신나는 라인전.
멈춰!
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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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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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체력이 안 되지. 존나 웃기네. 강심 온. 착취랑 같이 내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오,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오, 오. 촉! <laughs> 이제 즐겁다. 이거다. 적당히 해라. 어. 오! 오! 강심딜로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음. 잘 가라. <laughs> 형이랑 놀자. 대천사 온. 님 히드라 스택도 쌓는 거 어떤? 헛소리 하지마 임마. 야, 근데 히드라 가보고 싶긴 하다. 진짜 미친놈 같긴 해 그거는. 이 세상의 모든 스택을 쌓는 사나이. 초가스야, 스택이 그게 뭐니? 스택 그렇게 쌓는 거 아닌데. 옆집 베이가는 어? 국영수 다 하는데 우리 초가스는 체력 하나 못 쌓아. 예체능이잖음. 전 체력도 잘하는데요? 꼬우면은 원거리로 태어나지 그랬어. 잘 있어라.
안녕하세요.
느려.
넌 못 지나간다.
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아, 까비! 야, 존나 잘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할 수 있다! 카라테! <laughs> 이 몸의 등장이요. 아니, 나 체력이 이상해.
넌 못 지나간다.
음, 그래, 그래. 음, 그래, 그래. 지금부터 진짜 무적인데, 그냥? 나이스! 맛있다, 스택! 일단 메자이는 팔아볼까? 마구니가 꼈는데? 메자이가 시그니처라고? 아니야, 아니야. 근드라 언제가 안 가, 이 새끼야. 이것까지만 올려이고 라바돈 가야겠다. 컨트리 십 역겨운 것 봐라, 진짜.
아군이
오잉?
오!
제압되었습니다.
E Q W
느려.
Q W Q E stun 또 먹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씨, 한타 할 때마다 주문력이 늘어남. 주문력과 체력도 늘어납니다. 착취 칠십육. 블루를 진짜 필수적으로 먹어야겠음. 어?
뭐야 이건?
나이스. 캬, 맛있고. 라바돈 주문력이나 볼까? 탱커인데 이 정도의 주문력을? 이
굿바이.
다들 약해 빠졌어. 인간 가등한 인간들. 인간은 너무 약해. 인간이란 그렇게 쉽게 죽는 거였어? 정말 시시해. 뭔데 체력 육천이. 뭔데 체력이 육천밖에 안 돼.
어서이.
가자 가자. 오, 밀어야 한다. 밀어야 한다. 진짜 무한으로 세지고 있긴 해. 어. 미친 새끼 온. <laughs> 악포 스택 팔십 추가요. 스택 진짜 무한으로 쌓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큐! 더블큐!
아군이
캬! 솔룡 간다. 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. 정보 큐더블유만 눌렀다. <laughs> 이게 강함이지. <laughs> 더블 cool time 일 초요. 심연 오천육백 됐다. 미친 새끼 완성. 강심 스택이 이상한데? 진짜 이론상 신이 돼버림. 안 갈 건데 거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보자.
어?
안 갑니다. 공격력 이백이십일 올라가네. 아, 존나 느려. <laughs> 아, 존나 느려. 이거 뭐야, 레이드야? <laughs> 아니, 너무 느린데?
됐다. 어? 캬! 그냥 내 근처에 더블유 써놓으면 한 명씩 죽음. 이렇게 스택만 쌓는, 스택 쌓으면 승률 백 퍼센트 저희가 해봤습니다. 이 세상에 있는 스택은 다 쌓았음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구만 칠천. 재밌었다. 그래도 진짜 스택이란 스택은 다 쌓았는데 이론상 완벽한 게 돼버렸네요. 최종 결산. 그러니까 강심을 한 천육백, 착취를 지금 구십 번 정도 터뜨렸거든요. 그럼 체력 이백칠십, 마순팔 이백오십, 베이가 스택이 한 육백오십인가 됐어. 육백인가. 거기에 연운 스택, 중간에 팔았지만 암흑의 반지 스택, 캬. 수학의 낫 스택을 쌓지 않은 제가 좀 슬프네요. 그러네, 과잉성장도 스택. 아무튼 괴물을 만들어봤습니다. 후반엔 좀 괴물이긴 하더만 탱킹 일 등. 후반 기준으로는 역겨웠음 진짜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